안녕하세요. 이번에 BDD 세미나 기술문서 발표를 하게 된 일기 보름입니다. 저는 이번에 내가 만들어 본 객체지향 소프트웨어라는 주제로 기술문서 발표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발표 주제 선정 배경과 발표 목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BDD 운영진으로 활동하고 있기에 다음 기수부터 BDD 활동을 함께할 동아리원들을 어떻게 구성하는 것이 좋을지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동아리의 모토가 BDD 소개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발이라는 분야에 관심이 있고 어느 정도 열정 있는 사람들과 활동하고자 하기 때문에 동아리의 유지면에서도 입부 기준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때문에 BDD 입부 미션을 제가 직접 만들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미션의 목표는 객체 지향적으로 소프트웨어를 설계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사전이라는 도메인 예제를 설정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발표에서는 어떻게 사전이라는 도메인 예제를 선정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도메인 문제를 어떻게 객체 지향적인 방식으로 구현을 하고자 했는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객체 지향이 뭘까요? 왜 객체 지향적으로 소프트웨어를 설계하는 게 좋을까요? 사실 이 그림 저희 학교 그 과목을 수강해 보셨다면 씨 플러스 플러스나 자바 이런 데서 정말 많이 보셨을 그림 같은데, 학교에서 배웠던 뭔가 정적인 클래스 그리고 구현 위주의 이론보다는 저는 프로젝트에서 코드를 직접 짜보고 관련 서적을 읽으면서 비로소 객체 지향 설계와 코-, 코드 작성법의 유용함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 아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중에 자바를 다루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아는데, 자바와 같은 객체 지향 언어를 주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미 좀 많이 익숙하신 개념이겠지만 C와 같은 절차 지향 언어를 주로 다뤄보신 분들은 좀 생소하실 수 있겠습니다. 정말 정말 간단한 코드지만 예제를 통해 객-, 절차 지향적 코드와 객체 지향적 코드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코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절차 지향적으로 코드를 작성할 경우 작성된 코드가 이렇게 순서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향후 유지 보수가 어렵게 되고, 그 네모로 표시된 부분이 지갑의 잔액을 확인하는 코드인데, 저런 코드와 같은 중복 코드가 정말 빈번하게 작성될 여지가 있겠죠. 반면에 객체 지향적으로 코드를 작성할 경우 가독성은 물론이고 지갑의 잔액을 확인하는 로직은 지갑 객체가 수행하게끔 지갑에 위치시켜 관리 포인트를 줄일 수도 있습니다. 그 오른쪽 하단에 있는 월렛 객체에다가 그 앞서 그 저 확인하는 로직을 위치시킨 것입니다. 보신 것처럼 객체 지향적으로 소프트웨어를 설계하면 복잡한 현실의 문제 상황을 보다 인간 친화적인 방식으로 코드를 작성할 수 있고, 나아가서 유지보수를 더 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구성한 도메인 예제인 사전의 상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저, 제가 이번에 구현해야 할 도메인으로 사전이라는 도메인 예제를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요. 근데 여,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도메인이라는 단어가 생소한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도메인이란 현실 세계의 특정 분야나 주제를 말하며 소프트웨어는 도메인에 존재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개발합니다. 사전은 단어를 입력하면 그것에 대응하는 단어를 반환합니다. 또한 사전은 언어에 대한 확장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한글을 입력했을 때 영어를 반환하는 사전 기능을 구현했다면 한글 입력했을 때 일본어를 반환하는 사전의 기능도 유연하게 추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사전에 이런 언어적 면에서 확장성이 요구되는 면이 좀 재밌는 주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예제로 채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번 미션에서 다양한 언어에 대한 확장성 요소를 추가했었어야 했는데요. 근데 저희가 보통 컴퓨터로 코드나 뭐 타이핑을 칠 때 한글 아니면 영어를 주로 쓰지 그 외의 언어는 사실 접근성이 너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현실과는 동떨어져 있지만 미션을 위해서 BDD 언어를 제가 등록, 그 제가 그냥 직접 설정한 것입니다. BDD 언어의 규칙은 B 또는 D로만 구성이 되고 모든 단어는 B로 시작하고 연속된 두 개의 D로 끝납니다. 따라서 이 미션을 구현하는 사람은 BDD 단어를 등록할 때 이 규칙에 맞게 validation 하는 코드를 추가해야겠죠. 그리고 단어를 입력했을 때 BDD 언어를 반환하는 BDD 사전을 기능을 함께 구현을 해야 합니다. 이제 이러한 요소를 넣은 이유가 미션을 수행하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언어에 대한 사전의 언어에 대한 확장성을 고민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계를 해봤던 것 같습니다. 객체 지향 설계를 하기 위한 첫걸음은 코드를 바로 짜는 게 아니라 도메인 문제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실세계를 모방한 객체를 먼저 모델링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기능을 구현하기에 앞서서 이렇게 여섯 개의 객체를 설계를 해봤고 객체들 간의 메시지를 통한 협력을 통해서 도메인 문제 상황을 해결하고자 했습니다. 이 다이어그램을 조금 설명해 드리자면 점선으로 표현된 것은 의존 관계이며 화살표를 통해서 의존의 흐름을 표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의존 관계란 보통 파라미터 혹은 반환값으로 객체가 인터페이스에 노출될 때 의존이 있다고 합니다. 실선으로 표현된 것은 연관 관계인데요. 연관 관계는 객체 사이에 아주 아주 밀접한 협력 관계를 갖고 있을 때 필드에 넣어 영구적으로 묶어둔 관계입니다. 주로 도메인 제약사항을 함께 공유하는 객체끼리 묶는다고 합니다.
이제 사전에 단어를 등록하는 기능을 실현하기 위한 객체 간의 협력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원이 단어의 뜻을 등록하고자 할 때 어떤 언어의 사전에 단어의 뜻을 등록할 것인지 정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밑에 보시는 것처럼 dictionary 객체에게 단어를 생성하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렇게 단어를 생성하라는 메시지를 시그널을 받은 dictionary 객체는 아 여기 네, 등록하는 하려는 단어가 이미 존재하는지 확인을 하고 언어의 제약 조건을 만족하는지 확인한 후 최종적으로 등록을 합니다. 이제 단어 변환의 경우도 마찬가지의 흐름으로 동작을 하고요. 단어 변환 같은 경우는 이런 validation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간단하게 동작을 합니다. 이제 이 부분에서 todo에 적어놓은 것처럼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언어의 제약 조건은 특정 언어마다 각각 다른 것이므로 dictionary는 다양성을 이렇게 활용을 해서 코드를 구현하면 중복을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까지 뭔가 생각을 해, 하면서 설계를 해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객체 설계는 여기까지 해봤고요. 그 다음으로는 실제 유저와 상호작용하기 위한 코드를 작성을 해야 했습니다. 저는 이 과정에 엠브이씨 패턴을 도입을 했는데 어, 엠브이씨 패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엠브이씨 패턴은 그 소프트웨어를 설계할 때 사용하는 디자인 패턴 중 하나로 이제 모델과 view와 컨트롤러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엠브이씨라고 부르고요. 모델은 데이터를 처리하는 부분을 담당합니다. 그래서 방금까지 설계했던 것들이 이 모델에 해당이 되고요. view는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제 사용자는 view로, view를 통해서 이제 프로그램과 상호작용을 합니다. 그다음 컨트롤러는 이제 사용자의 입력을 받아 모델이나 view를 업데이트하도록 조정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멤버라는 객체를 어, 여기서 dictionary 서비스 객체로 바꿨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머지 컨트롤러와 view를 줘서 조정을 하도록 코드를 작성을 했고 이제 이렇게 엠브이씨 패턴을 도입한 결과 각 객체가 독립적으로 존재하고 역할을 명확하게 정의를, 정의가 되어서 코드를 변경하거나 추가할 때 다른 부분에 미치는 영향을 좀 최소화하려고 했습니다. 어, 또 이렇게 패키지 다이어그램으로도 표현을 해봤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의존의 흐름이 컨트롤러에서 서비스 그리고 도메인으로 흐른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그 유지보수를 하기 위해서는 의존성의 관리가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패키지 다이어그램을 그려봤을 때 의존이 한 방향으로 흐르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 뭔가 설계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해본다고 합니다. 근데 조금 더 도메인 상황이 복잡했으면은 더 뭔가 많았을 것 같은데 상당히 생각보다 만들고 나니까 좀 간단한 구조가 나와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어, 실제로 구현한 코드는 어, GitHub 링크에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끝으로 단순히 미션을 구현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뭔가 이런 상황을 만들어 본다는 게 진짜 생각보다 되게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번 발표를 준비하면서 좀 많이 생각을 정리하게 되었고, 이 발표를 마무리하고 난 뒤에는 이제 좀 스프링이나 디비와 같은 기술들도 같이 접목을 시켜서 좀 더 미션을 발전시켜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